다니엘의 허벅지 쓰기 춤을 다른 멤버들 버전도 보고 싶다라고.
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
내 마음속에 쪼장. 내 마음속에 쪼장.
내 마음속에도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
아이,
마음속에 저장. 마음속에 저장.
처자가 아니라요.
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
초장이라고요.
초장 안 됩니다.
초장 안 돼요. 초장, 조장 안 됩니다.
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또당.
자, 안 됩니다.
내 마음속에 또당.
자, 안 됩니다. 저 너무
저장.
예, 누가 들어도 저.
내 마음속에 저장.
아, 진짜 그대로 해버렸네요.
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 내 마음속에 저장.
괜찮아요.
내 마음속에 저장.
표정 좋다.
표정 좋아. 표정 좋아.